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산수가 싫은 한스 수학입니다. 네, 수학은 좋아하는데 산수가 싫어. 이게 무슨, 어, 말도 안 되는 말이지만은, 어, 이번 시간에는 비상, 음, 수원 비상 백오십칠 쪽의 서술형 문제, 대단학습평가 서술형 문제 십이 번부터 풀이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항부터 열다섯 번째 항까지의 합이 백구십오입니다. 백구십오. 그럼 이거를 다시 적으면은 빨간색으로 표기할까? 얘를 얘를 다시금 얘를 이제 적으면은 어떻게 적을 수 있느냐? 뭐 시그마로 표현도 가능하고요. 그냥 S, 그냥 에스 십오는 얼마다? 백구십오다. 이렇게 적을 수도 있죠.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표기할게요. 열여섯 번째 항부터 서른 번째 항까지 합이 육백사십오다. 자, 이 녀석을 적는 방법이, 아, 빨간색부터 한번 다시 적어보자. 얘는 어떻게 적을 거냐? 요렇게도 적을 수 있죠. 시그마 K는 일에서 십오까지의 에이케이 요렇게 적을 수도 있어요. 맞죠? 자, 파란색은 어떻게 적을 수 있느냐? 시그마로 먼저 표, 표기할게요. K는 얼마부터? 열여섯 번째 항부터 서른 번째 항까지의 에이케이 요렇게 적을 수 있고요. 얘는 또 요렇게 적을 수 있죠. 시그마 K는 일에서 삼십까지의 에이케이 빼기 어떻게? 얘 열여섯 번째부터 카운트 됩니다. 그래서 일부터 카운터에서 열다섯 번째 것까지 빼주면은 앞에 거와 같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다시 말해서 S 얼마? 삼십 마이너스 S 십오 이꼴 얼마다? 육백사십오다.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죠? 네. 그래서 오십 항까지 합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인데, 자, 이 파란색에서 나와 있는 요 빨간색 보이죠? 얘가 뭐예요? 백구십오잖아요. 백구십오니까 다시 말해서 에스 삼십이라고 하는 녀석은 육백사십오에다가 요 빨간색 우변을 넘기면 더하기 백구십오가 되고요. 어, 산수 나왔다. 이거 되기 싫은데. 영, 그 다음에 올라가서 사, 그 다음에 올라가서 칠, 팔, 팔백사십. 맞지? 어, 팔백사십이야. 음. 그래서 이거 좀 글자가 좀 못 적어서 이쁘게 좀 잘 보이게, 이쁘진 않지만은 삼십. 네. 첫 번째 항부터 서른 번째 항까지의 합이 팔백사십이라는 거. 자, 이 두 가지를 토대로 오십 항까지 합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것을 풀기 위해서는요, 어떤 녀석을 이용을 해야 되냐? 에스엔이라고 하는 녀석이 이제 등차 수열의 합에서 말이야, 이분의 n a 플러스 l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l이 n번째 항이니까 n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얘를 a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d 이거를 적으면은 다음과 같이 또 변형이 된다는 거. 어떻게 변형이 된다? 이분의 n 중괄호하고 a 더하기 a니까 이에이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d 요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지금 여기에서는 이 녀석이 아니고 누구를 쓸 거냐? 요 녀석을 쓸 겁니다. 요 녀석을 가지고 문제를 풀 건데, 자, 이거 지우고 이것도 지우고 요 빨간색으로 표기한 녀석 다시 적으면 어떻게 적을 수 있느냐? 얘는 다시 적으면은 이분의 몇 번째 항? 열다섯 번째 항, 그 다음에 이에이 이에이 플러스 n 대신에 십오를 집어넣으면은 십오 빼기 일이니까 십사 d 요렇게 되겠죠. 맞죠? 어, 빨간색 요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coughs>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느냐? 서른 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얘는 이분의 삼십, 그 다음에 이에이 플러스 이십구 디 요렇게 되겠죠. 이해되죠? 음. 나머지들 싹 다 지워버리자. 그냥 얘도 지우고, 음, 중구난방으로 흩어져 있는 것을 자, 정리를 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 녀석 같은 경우에 자, 어, 얘 다시 정리하면은 이에이 플러스 십사 디는 자, 이분의 십오를 왼쪽으로 보내면은 백구십오에다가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십오 역수 취해지면서 십오분의 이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맞죠? 그래서 이 녀석 같은 경우에 이제 약분을 하면은 얘가 얼마가 된다? 일이 되고 얘는 십삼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십삼 곱하기 이니까 얘는 얼마다? 이십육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변에 얼마로 나누자? 이로 나누면은 a 플러스 칠 d 이퀄 십삼이 되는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굉장히 깔끔했어. 좋아. 자, 그 다음 요 녀석, 요 녀석 정리 다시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에이 플러스 십, 이십구 디네. 이십구 디는 d는 팔백사십에다가 곱하기 얼마? 이분의 십오. 다시 말해서 얘 얼마? 십오. 왼쪽으로 보내면은 여기 십오분의 일이겠네. 맞죠? 약분하면은 다시 적을게. 십오가 너무 못 적었어. 자, 팔백사십에다가 십오를 나누, 음, 선생님이 암산력이 엄청 빨라. 어, 사실 지금 폰 계산기 꺼내놓고 하고 있다. <laughs> 산수 싫어. 그래서 약분하면은 얘가 얼마가 되냐? 오십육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십육. 얘는 더 이상 약분 안 되니까 얘도 약분 안 할 걸 그랬다. 이거 그냥 요렇게 적을 걸.
음. 왜냐면은 이 에이 맞추려고. 그래서 이제 왼쪽에 이것들 다 지우고 진짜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연립방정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부터 적을게요. 이 에이 플러스 이십구 디 이꼴 얼마다? 오십육. 그 다음에 얘 적을게요. 얘, 얘. 이 에이 플러스 십사 디 이꼴 얼마다? 이십육. 그래서 위에서 아래 것을 빼면은 십오 디 이꼴 얼마다? 삼십이니까 d는 얼마? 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아까 전에 a 플러스 칠 디 이꼴 십삼, 이거 양변에 이로 나눈 거 적어 놓을 걸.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면은 십사잖아. 십사를 우변을 넘기면은 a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요렇게 여기까지 했어. 아, 먼 길을 왔어. 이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예, 산수하는 게 많은 문제야. 이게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절대로. 어려워하지 마세요. 그래서 자, A와 D를 구했으니까 이제 끝내봅시다. 누구를요? 오십일 가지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오십일 가지 합 오십은 아까 공식 외우고 있지? 이분의 N, 그 다음에 이 에이, 왜 N이야? 오십인데. 오십, 이 에이, 이거 이따가 대입할게. 플러스 사십구 디 요렇게 되잖아요. 맞죠? 약분하면은 얘는 이십오고요. 다시 정리하면은 이십오 곱하기 이 에이가 얼마다? 마이너스 이고요. 그 다음에 사십구 곱하기 D가 이니까 얘는 얼마? 구, 이십빵 구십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십오 곱하기 구십팔에다 이를 빼면은 구십육. 아, 산수 진짜. 그래서 이 녀석을 계산을 하면은 선생님이 암산이 굉장히 빨라. 계산을 하면은 이천사백이 됩니다. 음, 정답은 이천사백. 네. 산수가 많아서 좀 짜증나는 문제지 어려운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네. 어, 벌써 시간이 십 분을 맞추었는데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십삼 번부터 풀이 나가보도록 할게요. 산수를 못하는 한스수학. 네, 수고하셨습니다.